자, 오늘은 앵무새를 접어볼게요. 앵무새는 따라하는 거죠. 만약 여기가 빨주노초로 색칠해서 하면 더 예뻐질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색칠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접었습니다. 학종이로 접으면 이런 게 나오고 큰 종이 색종이로 접으면 이런 게 나오고 만약 A4 종이를 잘라서 접으면 엄청 큰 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접는 걸 알려줄게요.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
엄마, 폐 해도 돼요? 폐?
그리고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세요. 아이스크림 접기는 이렇게 여기 부분이 중간 선에 만나게끔 선에 맞춰서 똑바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여기 좀 여기 끝까지 접어줘요. 다시 앞으로 돌아오면 아이스크림이 다 녹은 것 같죠? 아이스크림 다 녹았다고 생각하고 이걸 다시 생겨나게끔 여기서 이렇게 위에 부분이 중간에 만나게끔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되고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에서 여기 뒤에 보면 여기 꼭지점 여기 뾰족한 데가 있을 거예요. 여기 뾰족한 데가 여기 끝까지 딱 만나게끔 그 정도만 접어주세요. 요게 지금 제일 중요한 거라서 꾹꾹 눌려 접어줘야 돼요. 요게 제일 중요한 거라서. 이제 어려운 거라서 여기 선으로 해놨기 때문에 더 쉬워질 거예요. 펴주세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선을 들어서 선에 맞춰서 접고 그리고 얘를 내려줍니다. 여기서 꼭 여기서 봐봐요. 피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다 펴주시, 여기 세 개 손가락으로 여기를 잡고 네 개네요. 네 개로 잡고 이렇게 다 펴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펴주시고 구겨진 거 펴주시고 여기로 여기 맞춰서 잡습니다. 얘도 똑같이 여기 세 개 손가락 네 개로 잡고 여기로 이렇게. 지금 우리가 어디를 잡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지금 우리는 다리 부분을 잡고 있어요. 다리 부분을 잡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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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터져. 접었다 펼 수 있는 표창처럼 그 모양을 여기에다 만들어줘요. 접었다 펼 수 있는 표창은 저 말고 다른 사람이 찍었을 거예요, 아마. 여기서 얘를 이렇게 잡아주고요. 얘도 이렇게 잡아주고요. 얘도 위로 올려주고요. 여기를 내려주세요. 뒤집어주고요. 그럼 올챙이가 돼요. 개구리 앞다리가 나온, 뒷다리가 나온 올챙이. 이게 이렇게 앞다리가 더 만들면 개구리가 될 것 같은데 일단 올챙이가 됐고요. 여기서 반을 접어주세요. 앵무새 모양이 거의 다 되었죠? 여기 다른 점을 찾으면 바로 나오죠? 바로 얼굴입니다. 얼굴은 여기를 꺾어서 꺾어서 이렇게 네모가 나오게 하고 얘를 꾹 눌러주면 이 완성됩니다. 그럼 앵무새 잡기 완성. 앵무새를 잘 잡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